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네, 오늘은 금감원의 삼오씨디 씨비 악용 엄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세력 종목들 중에 다이소 종목들이 많이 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다이소 종목이란 이 백 원짜리 미만의 종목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후견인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민정님, 그린님, 원화 단둘이 살자님, 샤이포비님, 김명호님, 김도현님, 최현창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 각각의 멤버십마다 이제 적용되는 것이 다르니까요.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가입해 주실 분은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경제에서 얼마 전에 이렇게 뉴스가 나왔었죠. 설 명절쯤에 나왔는데 금감원이 삼오씨비 악용하는 교란사본을 엄단하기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제 세력 지도를 보면은 거의 한 백육십 개 이상의 회사들이 여기에 엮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백육십 개는 예상치인 거고 좀 더 보면 더 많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관련 제도를 개선하고 조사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다. 요 하나 중에 뭔가가 터지기 시작하면 줄줄이 악재로 돼가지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은 분명히 데미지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 한번 보시고 아, 내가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적하는 내용도 꼭 보시기 바라고, 과거 영상은 무조건 보셔야 돼요. 아셨죠? 자, 처음은 이제 그 리튬 플러스의 주역인 휴센텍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휴센텍에서는 보시면은 과거에 이게 이화전기가 휴센텍을 갖다가 보유를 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휴센텍이 원래는 리튬 플러스의 온상으로, 그러니까 주 세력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원용태라는 분이 가-, 그 고소를 때려버려요. 고소 여기 보시면 전웅, 유명한 이 전웅 있죠. 뭐 최종적인 건 아니지만 여기서 어쨌든 간에 전웅이란 분이 계셨고, 여기서는 바뀌었어요. 배임형이 발-, 일부 고소를 갖다 취하를 하면서 이렇게 바뀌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의 내용이 있다는 것 자체가 불건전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이제 배임 횡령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온 회사에서 고소를 당하고 거기에 있는 이제 임원진으로 있는 거면은 깔끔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이화전기랑 뭐 이렇게 연관성이 있는 이트론부터 먼저 보자면 백오십팔 원이죠. 상장 주식의 주가가 백오십팔 원입니다. 뭐 하-, 항상 보셨듯이 이렇게 보면 한계 기업이고, 그죠? 부채 비율이 더 많고 유보율은 아예 없는 회사, 그죠? 시가총액이 막 천억 정도 되고, 최대 주주 보면 이아이디입니다. 이아이디 보유 지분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거의 주식 수량이 일억 주예요. 일억 주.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은 유통주식 수가 팔십오 퍼센트인데 적어도 팔억 오천 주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미쳤죠, 이거. 이런 종목들은 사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사업의 개요를 보면은 뭐 서버 스토리지, 가상화폐, 아이티 뭐 이런 쪽으로 하려고 했는데 엔에프티나 이제 가상화폐가 엄청 떴을 때 이거를 갖다가 또 한탕 해먹으려고 했었는데 실패가 됐나 봐요. 그래서 최근에는 조금 움츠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아이디 보시면은 요것도 구백육 원인데 백삼십팔 원 플러스 구백육 원 하면 천 원이면은 두 회사의 그 주주가 되실 수 있는 거죠. 시가총액은 오히려 더 적어요. 아까는 백 원짜리였는데 천억인데 이거는 오히려 더 적습니다. 그죠? 역시나 매출은 발생하고 있지만 이제 한계 기업으로 가고 있는 모습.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갔다고 하지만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유상증자나 이런 거 들어왔을 테니까. 여기도 보시면은 또 이화전기공업이 여기 최대 주주인 거고, 유통주식수가 또 무려 팔십 퍼센트, 그 칠십 퍼센트가 가까운 그 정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된다면은 계속 유상증자, 유상증자를 받으면서 주주의 가치를 갖다가 훼손을 했다는 얘기예요. 사업의 개요를 보시면은 유류도매업이에요. 아까는 아이티였는데 이번에는 또 유류도매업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 일관성이 없는 주식들은 항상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유류도매업에서 또 종속회사인 케이아이티는 이차전지 설비 공정을 하려고 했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큐셀은 이차전지 설비 공정 제조 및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차전지, 모회사는 유류, 그죠? 이차전지, 그 다음에 아래 있는 회사 중에 또 하나는 디스플레이도 같이 가고 있는 상황. 뭐 유리, 유류가 에너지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차전지도 전지니까 에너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식의 망상은 하지 않는 게 좋으시겠죠, 당연히. 자, 종속기업 보시면은 엄청나죠, 그죠? 이 지이라는 곳도 있고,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이 지이라는 곳을 통해 가지고 지금 휴센텍의 이대 주주인 포트 해밀턴 투자조합, 그죠? 포트 해밀턴, 여기를 갖다가 이화전기가 떠난 것처럼 하면서 간접 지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간접 지배를 한다고 말씀드렸고, 휴센텍에서 여기가 리튬 플러스 이차전지를 하게 되면은 방금 보셨죠? 위에서 지이, 그 다음에 뭐 K, 케이아이티 요런 자기들의 자회사를 통해 가지고 이큐셀 얘들을 통해서 이차전지 사업을 갖다가 하면서 주가를 띄우려고 원래 했던 계획이었죠. 그런데 실패하니까 지금 주가가 천 원도 안 된다. 두 개 회사 모두가 합쳐도 천 원밖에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그죠? 이노스페이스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자기들끼리 내부 거래를 막 하면서 회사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막 그래요. 자, 이아이디 자회사 뭐 D, 케이에이티 뭐 이런 식으로 제조 라인을 증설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기가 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이에요. 근데 휴센텍이 이때까지만 해도 횡령배임이 확정이 되지 않아서 거래정지가 풀릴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구미시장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 다음부터는 별 내용이 없어요, 실제로. 이차전지 생산 공정 자동화에 필요한 물류장치를 생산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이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이천구 년에 설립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 회사이고 여기는 그냥 인수를 한 거겠죠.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결과를 알 수가 없다. 자, 이아이디는 대체불가 토큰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죠? 엔에프티 홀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경쟁력 없으면은 제일 먼저 찾아가는 게 첫 번째가 바이오. 이 대표적인 예가 에이치엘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에이치엘비 그룹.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메타버스, 가상화폐 이런 쪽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아이디가 아까 뭐 무슨 회사였죠? 이아이디?
이 회사 유류회사였잖아요. 그리고 이차 전지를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엔에프티까지 갔어요. 천억이 안 되는 회사가 이 모든 사업을 다 한다? 네 개씩? 문어발식 회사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딱 부합하는 회사죠. 그죠? 이화전기 한번 볼까요? 이것도 육백칠십 원이에요. 그럼 이천 원만 있으면은 이 세 개를 갖다 다 소유를 할 수가 있다. 시가총액 이것도 천억이 안 되죠. 합쳐도 코스닥의 웬만한 회사의 시총보다 안 되는 겁니다. 뭐 역시나 이것도 볼 필요 없어요. 뭐 이런 것들 의미 없습니다. 이런 거 의미 없고. 자, 여기 보시면 뭐 이트론, 그래서 이트론, 이화전기, 이아이디가 세 군데 서로 순환출자를 하면서 지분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모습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사업이 개요 보시면은 여기 전기 사업을 하고 있거나 뭐 유피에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데 의미가 없죠. 결론적으로 봤을 때 순환출자를 하고 있는 세 개의 기업 모두가 하나는 유류를 하고 있고, 하나는 스토리지 서버를 하고 있고, 하나는 변압기 같은 전기 쪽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 세 개 자체가 순환출자인데 연관성이 하나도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죠? 여기 보시면 뭐 에너지텍 뭐 이런 식으로 또 유가증권 투자를 갖다 백 퍼센트 하는 이런 데가 있고, 자기들 회사나 경영을 잘할 것이지 유가증권을 갖다가 투자를 하는 회사를 갖다 얼마나 운영을 잘하겠어요. 그죠? 이거 의미가 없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좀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화전기 공업이 그 소송을 당했을 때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제이원 엔터테인먼트라고 여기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죠. 제가 이거 옛날부터 의문점을 한, 의문점을 가지고 있던 그 사, 그 회사였는데 이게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찾아봤죠. 아, 그러면은 제이원 엔터테인먼트가 연결되어 있는 곳이 어디일까? 여러분 어디일까요? 잘 모르시겠죠? 휴센텍입니다. 휴센텍. 휴센텍이 이화전기와 과거에 있던 인연을 끝나고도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던 거예요. 뭐냐? 휴센텍에 보시면은 임원진에 보면 제이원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라는 전종우라는 사람이 나와요. 팔십팔 년생. 여기 회사가 어떤 회사입니까? 방산이죠, 방산. 방산인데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대표가 들어와서 임원을 한다? 의아스럽죠. 전혀 연관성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혹시 초록뱀에서 넘어온 사람이 아닌가라고 과거에서 영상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제이원 엔터 뭐 여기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오디션을 하는 대구 쪽에 있는 회사래요. 그래서 어? 대구? 지금 나와 있는 데가 전부 다 지금 웬만하면 리튬 쪽은 뭐 충북 쪽에 되어 있고, 그리고 서울 쪽에도 있고, 리튬 플러스 인사이트에 투자를 했던 회사 중에 이브이 첨단 소재가 대구 쪽에 있기도 하고 셀피 글로벌도 대구 쪽에 있긴 하니까 아, 이것도 좀 어느 정도 이런 세력들이 연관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또 어디에 임원으로 있냐고 하면은 하이트론 시스템 이런 곳에 있어요. 여기 전종호라고 그대로 있죠. 제이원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 하이트론 시스템은 또 뭐 하는 곳이냐? 여기는 보면은 또 시큐리티 기업이에요. 시큐리티 기업. 아니, 엔터 관련되어 있는데 이 사람이 시큐리티랑 그 다음에 방산에 가 있다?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죠. 그죠? 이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의아스러워해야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여기 주가 보시면은 이천사백칠십 원으로, 그죠?
그 다이소 종목이잖아요. 거기다가 또 이게 거래 정지가 되어 있어서 그렇지, 이게 거래 정지 풀려 있는 상황이었다면 아마 백 원, 백 원 가까이 뭐 천 원대 밑으로 돼 있을 거예요. 시가총액 보시면 이백삼십칠억밖에 안 되는 회사. 일을 하면 할수록 백억 이상의 손실이 나는 그런 아주 상당히 나쁜 회사입니다. 그죠? 이거는 존속 가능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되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큐리티 회사를 하고 있고 뭐 세계적인 범죄를 뭐 이런 쪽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절대 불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중간에 한국테크놀로지가 나와요. 한국테크놀로지가 삼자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고 얘기했었는데, 한국테크놀로지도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죠. 유로라는 것과 함께 이차 전지를 갖다가 진행을 하고 있었다. 근데 이 이차 전지를 하는 도중에 자본이 부족하니까 최대주주 반, 반대매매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엄청나게 폭락을 하고, 지금에서는 또 함께하고 있는 대우조선해양건설이 여기 해양건설 얘들이랑 시큐리티를 맺었는데 여기 자체가 지금 피에프 자금을 갖다가 막지를 못해가지고 부도위기에 있다는 그런 상황. 자, 하이트론 시스템즈 또 좀 더 보면은 최근에 했던 게 뭐냐면 거래 정지를 당하고 나서 돈도 없을 거 아니에요. 돈도 없을 건데 타법인 주식을 갖다가 출자 취득 결정을 했대요. 어디에? 엔에스엔이 보유한. 엔에스엔 항상 많이 나왔죠. 김건희 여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주가 조작의 중심에 있는 회사. 그죠? 바이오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뭐 이상한 쪽으로 계속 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죠? 엔에스엔 다시 넘어가 보면 이것도 천 원이 안 돼요. 칠백십일억. 그리고 시가총액이 육백십육억인 이런 회사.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엉망이고 뭐 더 볼 필요도 없겠죠. 자, 주요 주주를 보면 제이케이 파트너스 일 호 조합이에요. 조합. 조합인데 여기도 보유 지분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팔십오 퍼센트는 유통주식이다. 그럼 팔십오 퍼센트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봐도 팔, 뭐 한 적어도 오천만 주 이상은 유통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고, 주주 가치가 그만큼 훼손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엔에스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특별 관계자 보세요. 세원이엔씨, 지더블유바이텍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세원이엔씨와 지더블유바이텍 문제가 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차 전지를 진행하고 있는 이엠플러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엠플러스 여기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게 문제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세원이엔씨 소속에 있었던 경영본부장이 들어가 있는 곳이 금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금양, 금양. 그러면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차전지 테마를 탔는데 하나는 각형으로 가고 하나는 원통형을 갖다 개발해버려요. 이게 뭐 전혀 연관성이 없다라고 얘기하면 연관성이 없을 수 있는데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엠플러스는 각형을 어떻게 개발했느냐? 삼성 에스디아이 출신의 연구원을 임원으로 넣었고요. 여기는 엘지전자, 엘지 엔솔 출신의 이제 그 사람을 넣었어요. 임원을 갖다 넣었어요. 이러면서 서로서로 이차전지 테마를 갖다가 올리는데 실제로 이거 두 개가 만든 곳이 매출이 나겠느냐는 의무, 의문이 생기는 거죠. 매출이 나느냐에 대해서는.
엔에스엔 여기를 보면은 최근에 코스나인이라는 회사에 삼십오억 원을 대여를 해요. 삼십오억 원을 대여를 하면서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을 갖다가 쓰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코스나인 자체도 위험한 회사인데 그죠? 이렇게 돈을 빌려준단 말이에요. 전체적으로 빌린 걸 보면은 이백육십억 정도가 돼요. 시가총액이 아까 육백억 정도였는데 빌린 돈이 사채가 일단 삼백억이 넘어가요. 이런 회사는 절대 사면 안 되겠죠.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도 의문입니다. 왜 이걸 보유할지 저는 진짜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싶을 정도예요. 자, 이 엔에스엔이 또 이렇게 보면은 로보쓰리를 가지고 있고 아람바이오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이 로보쓰리에 지금 이제 연관되어 있는 사람이 셀피글로벌의 대표로 들어가 있다. 그러면서 이게 세력 지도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리튬 플러스 쪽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람바이오 시스템 이거는 뭐냐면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지카일룸이 연관이 되어 있어요. 상지카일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많이 연관되어 있어요. 그냥 기사를 이렇게 캡처를 보면 세원이엔씨 아까 보셨죠? 여기랑 뭐 피씨알 뭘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초고속 진단키트 뭐 이걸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엔에스엔도 연관되어 있고 상지카일룸 여기 되어 있죠. 자회사 에이스 바이오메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람바이오 시스템을 갖다 가지고 있다. 아람바이오 시스템이 그 상장회사 중에 하나가 있는데 아이센스인가? 하여튼 거기에 자회사로 알고 있는데 이 회사는 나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연관은 되어 있고, 요 바이오메드로 인해 가지고 엔캠과의 상지카일룸이 엮여 있다는 것도 저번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엄청나게 복잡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쟁력 없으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경쟁력 없으면은 아까 하나 빠진 게 있었는데 무조건 코로나 진단 키트로 갑니다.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약으로 갔고요. 그렇게 해서 개미들 피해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세원이엔씨도 본업이 이렇게 바이오 쪽이랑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피씨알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갔던 거고. 자, 이큐셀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면은 이큐셀 역시도 한개 기업으로 무조건 가고 있죠. 그리고 이거는 이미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회사, 반도체 후공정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갑자기 이차 전지를 갖다가 하겠다고 하니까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면서 뭐 사십삼억 규모의 이차 전지 물리장비를 갖다가 공급을 계약을 했는데, 이게 바로 이화전기랑 여기 있는 세 개의 회사가 휴센텍을 갖다가 리튬플러스에게 밀어주면서 작전을 제대로 들어갔다고 하면은 수혜자는 실제로 요거 세 개였을 거예요. 어반이 아니라, 어반 리튬이 아니라 요거 세 개였을 건데, 지금 여기서 휴센텍이 삐걱거리면서 코리아 에스이가 들어오면서 어반 리튬과 하이드로 리튬이 떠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좀 틀어져 버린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이 부사장이 다시 여기 있는 이큐셀로 들어와서 확실하게 임원진들을 갖다가 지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지이 여기 되어 있죠. 지이가 뭐 이큐셀에 인수합병이 됐다고 하지만 그게 결국에는 지이가 아까 이화전기였나요? 이아이디였나요? 하여튼 요 세, 세 개 중에 하나의 자회사로 있는 거니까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씨아이테크 역시도 이렇게 보시면 똑같이 또 한 개 기업이고 시가총액이 사백억밖에 안 되는 회사. 여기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사백억밖에 안 되는데도 뭐 경영자문, 경영자문을 하고 도서관 출입을 하고 뭐 장비 렌탈하고 병원 bedside 교육 컨셉트 뭐 오만 걸 다 해요. 오만 거를. 선택과 집중이 진짜로 안 되는 경쟁이 없는 회사를 보여주는 거고.
씨아이테크가 원래는 아이티 사업 부분을 뭘 이렇게 하고 있는 회사인데 아까 위에서 보셨듯이 이상한 걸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회사를 지배하는 게 이큐셀이에요. 이큐셀이 지배하기 때문에 요거까지 넣어뒀습니다. 세력지도를 잠깐 볼게요. 세력지도를 잠깐 보자면 여기서 이렇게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죠. 여기 있는 이 다섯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요거 거래정지 상태, 그 다음에 여기 휴센텍 거래정지 상태, 파란색은 지금 다 거래, 거래정지 상태인 거예요. 뭐 진화인제약, 유씨아이, 시스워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죠. 적어도 여기서 열 개 이상의 종목을 찾을 수가 있고, 요 이큐셀에서 보시면은 또 이렇게 돼가지고 에스엘 바이오닉스 여기 연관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제이케이 인베스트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리, 그 휴센텍이랑 연관관계 있을 때 포, 포트 해밀턴 투자조합을 통해 가지고 여전히 리튬 플러스를 잘 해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안 됐어요. 안 됐고 이제 하이트론이 이렇게 연관되면서 여러 가지가 되어 있고, 세원이엔씨, 제이케이 투자조합을 통해 가지고 여기 케이에이치건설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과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엔에스엔 역시나 복잡하게 뭐 이스트 인베스트 뭐 이런 식으로 다, 다 섞여 있는 모습, 이렇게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아이큐어까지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그 기사에서 금감원이 칼을 뽑아들였다, 뭐 열네 개는 진행 중이고 오십네 개는 넓혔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세력지도 안에서 분명히 다 나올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해요. 이거는 삼 개월 후에 보시면은 제 말이 맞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실 거예요. 어쨌거나 오늘 내용이 너무 복잡한데 차트 한번 보면서 정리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이트론부터 볼게요. 이트론, 와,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죠. 지금 계속 떨어지고만 있잖아요. 그죠? 오백 원일 때 이 주가가 거의 백오십팔 원으로 떨어졌다는 얘기는 적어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과거로 돌려보면은 이거는 더 어마어마할 겁니다. 분명해요. 왜냐면 유통주식수가 일억 주가 넘는 거는 지금 유상감자, 뭐 유상증자 감자 이런 걸 엄청나게 했다는 얘기거든요. 뒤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액면 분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장난 아니게 많은 일들을 벌여놓았다는 거. 이런 것들을 사는 게 이상한 거죠. 뭐 올라갈 때는 빨리빨리 올라가니까 좋다? 내려갈 때는 답이 없이 내려가니까 절대 사면 안 되는 거죠. 이아이디도 똑같을 거예요. 보시면. 그죠? 계속 뭐 등, 등락 한 번 없이 계속 빠지고 있고, 고점이 이십일 년 일월 달에 팔천 원이었, 팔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구백 원이 됐다는 얘기는 이것도 장 좋을 때 이상한 거 사가지고 그냥 골로 갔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이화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아유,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삼천 얼마짜리가 육백칠십 원 되는데 거의 이 년 동안 그 좋은 시기에 작전하는 거 이상한 거 휘말려가지고, 응? 간 거예요. 얘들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티, 그 다음에 뭐 유류사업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어떻게 이차 전지를 가요? 이차 전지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말도 안 되는 거죠. 이큐셀을 갖다가 인수를 해가지고 이차 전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큐셀은 인수를 하자마자 이천이십 년에 바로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폭등 팔만 원에서 삼천백 원까지 가는데 무려 며칠이죠 이거?
한 몇 달도 걸리지 않았네요. 그죠? 와, 팔만 원에서 삼천백 원으로 가는데 반년도 걸리지 않았다는 게 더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거래정지 날려버렸고, 구리니까 그렇겠죠. 씨아이테크. 씨아이테크도 보면은 거의 뭐 이십일 년도 이천 원에서 반토막 나는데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고요. 그죠? 세원이엔씨. 이거 작년 여름에 뭐 리딩방에서 엄청나게 추천했던 종목들. 그죠? 와, 이게, 이런 것들은 사면 안 돼요, 진짜. 여기서 잠깐 등락이 있었다라고 얘기 나오지만 결국에는 오백 원으로 빠진 모습. 전부 다 좋지 않습니다. 엔에스엔. 이런 것들 금감원에서 당연히 다 볼 수밖에 없겠죠. 당연한 거예요, 이런 것들. 이거 왜 사냐고, 이런 거. 이 세력지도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진짜 들어가는 순간 그냥 투기가 되는 겁니다. 투기. 이런 거 하실 바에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종목당 오만 원 내시고 그냥 안전하게 편안하게 투자하세요. 그게 낫지. 이거 사가지고 건강 잃어. 어? 병원비가 오천만 원 이상 나오겠네. 건강 잃고 그 다음에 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머리 잃어. 탈모 그거 치료하는 거 알죠? 탈모 치료하는데 적어도 몇백만 원 들어갑니다. 이게 오만 원만 내면 탈모도 오지 않고 종목도 안정적이고 수익도 나고, 그죠? 시간에 투자를 해야지. 이런 거 사가지고 단타 먹겠다라고 주변에 김씨 얘기 듣고 어? 떨어질 때 김씨한테 위로받고, 김씨랑 김씨 중에도 좋은 김씨 있고 나쁜 김씨 있을 거 아닙니까? 좋은 김씨가 야 괜찮아, 뭐 주식 실패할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쁜 김씨를 와가지고 내 돈 내놔라 그러면서 네가 뭔데 나한테 추천해가지고 어? 내가 이렇게 쪽박을 차리냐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답답해지실 거 아닙니까? 이런 종목들 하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한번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뭐 나머지 종목들은 할 필요도 굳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다 대부분이 거래정지 당하고 뭐 오백 원 밑에서 다 천 원 밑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세력지도 있는 종목들, 그리고 문견우가 이렇게 방송해드리는 종목들은 절대 사지 마시고요. 라이브에 참여를 하시면 제가 좋은 종목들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그런 종목들은 다 상승을 하니까 오히려 그런 종목을 사시는 게 낫습니다. 아셨죠? 잠깐 이제 그 강의에 대해서 홍보를 잠깐만 하자면 가디언즈 클래스 일기를 갖다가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강의 주제는 매도로 수익을 내는 법입니다. 매도로 수익을 내는 법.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포지션을 갖다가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가면은 매도를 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경기 사이클이 항상 이게 우상향으로 됐을 때 충분히 확률적으로 높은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우하향으로 계속 내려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을 때는 어느 정도의 포지션은 매수에 백 퍼센트 담는 것보다는 매도도 함께 담으면서 요거를 갖다가 상충시키며 수익을 보시는 게 낫습니다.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해서 기다리면은 시간이 든든하다 싶으면은 이제 올라오면은 매도를 할 기회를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저가에 담는 게 좋다. 근데 이 저가가 경기 침체가 된다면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죠? 그럴 때는 매도를, 그러니까 고평가에 있는 종목을 갖다가 매도를 해서 요거를 갖다가 다시 차익을 보고 그 차익분만큼 요 좋은 종목에다가 매수를 하게 된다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지루하지도 않고 시간을 갖다가 이어가면서 종목 수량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정도, 그런 그 시스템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여러분들 평생 어차피 하신 주식은 분명히 좋은 쪽으로 도움이 되실 거기 때문에 요거는 꼭 인지를 한번 해보시고 강의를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금이 모두 물려 계셔도 이 매도 포지션은 형성이 가능합니다. 단 신용을 과하게 쓰신 분들은 이거에 신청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매도 자체가 신용을 갖다가 담보로 해서 포지션을 구축해야 되기 때문에 신용을 이미 쓰고 계신 분이라면 제가 도움을 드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아니시고 어쨌든 간에 지금의 상황에서 어쨌든 수익을 보고 최적화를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을 진행을 해서 배워서 내가 꼭 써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에서 이월 주중에 이제 인원을 모은 다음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선착순 열 명께는 가디언즈 매도반 육 개월 정도 무료 진행을 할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강의 비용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신다면은 조기에 종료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답변만을 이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 한번 보시고 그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아래 번호로 강의 참여 문자 전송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